집에는 안 가냐?
전화는 했어.
그래도 명절인데.
박목화는 모르겠지. 나는 삐진 걸 광고하고 있는 게 맞다. 그것도 매우 많이. 명절 시작부터 놀자고 그렇게 말을 했건만 카페 직원들은 휴가를 줘놓고 놈은 추석날 오후에도 나간다고 한 게 시작이었다. 그러나 결정적인 한방은 1시간 전의 대화였다. 아니 꼭 이런 날 오후에 장사를 해야겠냐?
그래.
좋아. 어딜 가지 않아도 좋으니까 같이 있기만 하자. 사람 없을 테니 도와줄까?
네 할 일 해라.
아니 이 새끼는 내가 추석날 술 먹고 집안 싸움하는 인간들 말리러 출동해야 되는 순경인 줄 아나? 이렇게 대놓고 등짝을 보이며 시위를 하고 있을 테니 나한테 왜 그러고 있냐 라고 한마디만 해라. 한마디만.
아우, 이런. 명절에 미안해서 어쩌죠? 여러분 미안해요. 정말 미안합니다.
아니 뭐 원래 탕 치고 돌아오는 게 일상인 놈들인데 그렇게 미안할 거 있습니까? 어차피 빈집털이라고 해도 수사반은 불러야 되는 거고 가능성이 있으면 수색은 당연히 해보는 거고. 미안해하려면 나한테 미안해야지. 모처럼 녀석하고 나온 휴일이 엉망이 됐는데.
아니, 그래도.
자, 이거 받아요.
이게 뭐예요? 송편?
그 녀석이 걱정된다고 하도 졸라가지고 이걸 사들고 왔는데 대문도 열려있고 집안도 벌써 다 뒤집혀 있는데 사람이 없지 뭡니까. 저 녀석은 어디 아주 큰일 난 줄 알고 갑자기 동생들한테 전화하겠다고 하진 않나. 그거 진정시키느라고 좀 힘들었어요. 자, 이거 어서 드세요.
아, 이런 송편도 오랜만에 먹어보네. 경찰 양반도 들어요. 항상 웃는 얼굴에 뭘 사양하는 법도 없고 지위도 높은 데다 잘생기기까지 했는데 어째 여자도 없이 살면서 우리 모카를 그렇게 좋아할까?
원이라.
예, 형님.
아, 형님입니까?
형님이요?
네. 부탁 하나만 하마.
말씀만 하십시오.
추석에 누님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도둑이요? 이 손모가지를 그냥 싹 뚝. 도둑?
아유, 어디로 가면 됩니까, 여기?
도둑. 에이.
친동생이라고 한다.
아, 무엇이 참 더럽게 듣네요.
얼굴을 한번 보고 싶다.
아, 말 그대로요?
그래.
예, 알아보죠. 기다리십시오, 형님.
그래.
어이, 아무리 돈 아끼자고 해도 한 달 동안 외식 한 번 하지 않는 건 너무하지 않냐? 이러다가 차가 얼어붙겠다.
아무리 날씨가 좀 차가워졌다고 해도 한겨울도 아닌데 온다는 건 너무 심한 소리 아니냐?
맨날 앉아있다가 화석되겠다. 외근도 안 한 게 벌써 한 달이야, 한 달. 내가 연수 받을 때도 이렇게는 안 했어. 야, 진짜 경찰이라도 된 것 같다.
맞잖냐?
아니, 난 간부지.
그래.
표정을 보니 명절에 집에 못 갈 정도로 사이가 나쁘거나 사연이 있다고 생각한 모양이군. <laughs> 아, 참. 이봐, 우리 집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집 아니야. 아니, 뭐, 그러니까, 부자는 맞는데, 뭐, 내연의 관계 있고, 별거 직전이고, 뭐, 이혼하고, 그런 집 아니라고. 일단, 친아버지, 친어머니 맞고, 두 분 멀쩡하게 살아 계시고, 같이 살고, 그만하면 뭐, 제법 사이도 좋아. 재산 분할이 무서워서 바람도 못 피고.
아니, 그런데 왜 너는 그 모양이냐?
저 경찰 양반 말은 당분간 무시합시다.
괜히 긴장했어. 뭐요?
네, 아이, 후달려서 그라요.
이자가 누님 동생이라고?
그 형님, 진짜 형님하고 하나도 안 닮았습니다.
형님이 저놈을 닮았으면 원빈도 닮으신 겁니다.
대한민국 남자가 다 비슷하게 생겼다는 소리하고 똑같습니다.
이, 그 누님께 꼭 안경을 한아름 사다 드리겠습니다.
씻겨줬으면 너도 최소한 샴푸는 해주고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양심도 없다. 이 샴푸 조폭 같으니. 야, 듣곤 있냐? 바깥에 있는 거 맞아? 대답 좀 해봐.
듣고 있다.
린스는 안 해주냐? 머리가 다 뻣뻣하네.
너 그렇게 샴푸 들이붓는 거 아주 나쁜 짓이다. 내가 미끌거리는 욕실에서 넘어졌으면 어쩌려고 그래. 야, 이런 기사가 뜨면 좋겠냐? 얼마나 쪽팔리는 기사야. 어?
쪽팔리는 건 너겠지.
어쭈? 문제는 이 정도로 화려하게 등짝을 보이며 나 삐졌소, 상대 좀 해주시오 하고 광고를 하고 있는데 대꾸는커녕 아예 눈길도 주지 않고 있는 녀석 탓에 이제는 삐지는 게 아니라 슬슬 불안해지고 있다는 점이었다. 나 삐졌다고 광고하는 꼴도 우습지만 심지어 광고하고 있는 것조차 몰라서 모르냐? 나 지금 삐진 거 광고하고 있잖아 하면서 시작하고 싶진 않았다. 나에게 관심도 보이지 않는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셈이 아닌가 싶어서. 아니 정말 저 새끼는 진짜 나한테 손톱만큼의 관심도 없는 게 아닐까?